유하 유하 유하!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잘 부탁드려요. <laughs> 짠! 그래서 오늘 준비한 게임은 쿠킹 시뮬레이션! 아오 주방 출입금지 핫! 오늘은 들어갈 거지로. 일단은 만들라니까 만들려고 하려는 거 아닌가? 하나, 둘, 셋. 아오는 짱게 좋더라. 아오, 응? 필요 없어! 애미야, 국이잖아! 아, 어머니, 이 정도면은 요즘 애들한테는 짠 거 아니라고요. 삶은 건... 에? 잠깐만! 자! 잠깐만! 아, 자, 아, 자, 잠시 소란이 있었습니다. 자, 그 깨진 병은 위험하니까 밖으로 빼도록 해요. 아니, 못 던져지는데! 뒤집개, 우리는 뒤집개를 사용하는 문명인이에요. 이렇게 뒤집은 다음에, 싹. 뒤집은 다음에, 싹. 뒤집은 다음에, 에이, 진짜! 됐어, 됐어. 아우, 안 해, 아우, 안 해. 아우, 안 할 거야. 아, 짜증나, 진짜. 짜증나! 불 붙여. 폭파, 폭파할 거야, 폭파. 폭파시킬 거야. 아우, 안 해. 아우, 안 해. 다, 다, 다 때려 부숴, 다 때려 부숴. 아우, 요리 안 할 거야. 아우, 이제부터 요리 하나도 안 할 거야. <laughs> 불내, 불내, 짜증나, 짜증나. 아우, 요리 안 할 거야. 다시는 주방에 안 들어올 거라고. 사성 햄버거 어디 갔어? 햄버거? 하, 이건 말인가? 파이어! 파이어! 싹 다 불태워라. 와, 와! 아우, 이쪽이 더 즐거운 것 같아. 모든 게 끝났어. 아오는 이 주방과 함께 사라지겠어. 하! 잘 가라. 그동안 즐거웠다. 안녕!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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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, 도망가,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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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, 잠깐, 아, 네, 네, 내보내주세요. 내보내줘. 나가게 해줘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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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어디 갔어? 야, 잠깐만, 이게 어디 갔어? 아까 있었잖아. 잠깐, 소화전 어디 갔어? 잠깐만, 잠깐만! 이렇게 내게 원한 건 아니었단 말이야. 폭파하고 싶어. 이렇게 되면 알아서 폭파하겠지? 하. 아! 왜 안 터지잖아. 에이, 재미없어. 아, 끝나버렸다.